일단 바지 하나, 마법 방어 각반 하나,
유튜버 후원자님이 어서오세요.
8층 2개 지르고 환보 바로 가겠습니다. 안 끌게요. 뼈. 뼈. 이거 느낌이 쎄한데? 어? 팔이 떴어. 대박. 어제 오늘 왜 이러지? 미쳤다 진짜. 환보는 스트레이트요. 이거 무조건 게이득인데? 여기를 리셋을 하고.
유튜버 후원자님이 치키치키.
축하 감사합니다.
나이트메어님이 치키치키.
50개 깎고, 얘가 다 돼가는데 빵. 어? OP 하나 득이요. 대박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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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제발 하나 더 나와라. OP 2개. 게이득 각이네요. 미쳤네. 쌀이 섰네. 쌀이 섰어. 연이 미쳤습니다. 저것도 10개나. 300개 갖고요. OP 3개. OP 3개 미쳤다. <laughs> 이거 OP 4개 나오는 거 아니야? 장신구 조각 잘 나오고. 황금 모시기. 그래도 용 그건 안 나오네요. 아까 8층 완부 떴고요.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죠? 쓰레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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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레기. 대충 40만, 47에 280만, 대충 200만, 3600만. 솔직히 이거 하나로 본전이에요. 이거 하나로 본전 나옵니다. 이런 거 주문서랑. 이거는 순수익이에요. 순수익. 1, 9, 8, 9, 10, 15, 40만씩 하면 400만에 600만. 대충 계산해봐도 잡템으로 본전 나오고 OP 3개 게이드가.